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나이롱바둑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실전에 여러분들이 아주 자주 접해봤을 법한 그러한 실전사활 한번 준비해봤는데요. 그럼 저와 함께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화면에 보이는 여기 있는 백돌을 잡아야 되는 그러한 문제인데요. 사실 도저히 잡을 수 없을 것 같은 그러한 모양이긴 한데 백에게 약점이 있기 때문에 백을 잡을 수가 있습니다. 그럼 과연 어떻게 두어서 백을 잡아야 될지 저와 함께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화면에 있는 백을 잡기 위해서 흑이 이곳을 젖혀가게 되면요, 백이 박아요. 흑도 약점이 있어서 연결을 해야 되는데 이때 백이 가만히 일선을 내려 빠지게 되면 이곳을 젖혀오면 가만히 이어도 됩니다. 치중을 왔을 때 한 집을 만들면 되고요. 이곳을 밀고 들어왔을 때 백이 가만히 연결하는 수가 좋아서요. 이곳을 흑이 연결할 수가 없지 않습니까? 그래서 지금처럼 수순이 진행이 되면 백이 살아 흑이 실패가 됩니다. 자, 그렇다면 지금 다시 한번 이곳에서 젖혀가는 수가 불현듯 떠오르실 텐데요. 자, 이곳을 젖혀왔을 때 백이 연결만 해준다면 여기선 흑이 젖혀가질 않습니다. 이렇게 두면 백이 살기 때문에 어떠한 수가 있냐면요. 흑이 가만히 내려 빠지는 수가 좋아요. 그래서 이곳을 두게 되면 다시 한번 이곳을 붙이는 수가 있고요. 젖히면 뻗어서 지금처럼 두게 되면 어떻습니까? 백을 모두 잡아 흑이 성공처럼 보입니다. 하지만 백도 지금처럼 두면 잡히기 때문에 지금은 이곳으로 젖혀가는 수가 좋은 수가 돼요. 그러면 막아야 되는데 백이 가만히 호구를 칩니다. 여기를 단수 쳐야 되겠죠? 이때 백이 연결했다가는 끊겨서 모두 잡히기 때문에 백도 지금은 이렇게 패를 만드는 수순이 있어서 흑이 아쉽지만 실패가 돼요. 그 이유는 아주 깔끔하게 잡을 수가 있는데 패를 만들어 주었기 때문에 이것은 흑 입장에선 실패가 됩니다. 자, 그렇다면 지금 이 장면에서의 정답 과연 어디가 될까요? 자, 이 장면에서의 정답은요, 여러분들이 의외로 생각하기 어려운 그러한 곳이 정답이 되는데요. 바로 지금처럼 이 선을 내려 빠지는 수가 좋아요. 자, 이곳을 두게 되면 백이 만약에 이렇게 일선에 나렐자를 두면서 버티면 어떻게 두냐고요? 이때는 가만히 이곳에서 궁도를 줄이면서 젖혀가는 수가 좋아요. 당연히 백은 있는 것은 이곳을 붙이기만 하더라도 지금처럼 두게 되면 이것은 백이 잡히게 되겠죠. 그래서 백도 이렇게 호구치는 수가 조금 까다로운 수가 되는데요. 여기서 여러분들이 잘 두셔야 됩니다. 자, 이 형태에서의 급소가 한눈에 보이셔야 되는데요. 마치 이런 곳이 급소 정답처럼 보이는데 이 치받는 순간 오히려 흑이 곤란합니다. 자, 그래서 지금은 이렇게 1에 2에 급소 자리에 치중 가는 수가 이 모양이 정답이 되는데요. 백이 지금처럼 웅크리면 가만히 뒷수를 연결해서요. 백이 이곳을 두면 단수 쳐서 잡을 수가 있고요. 자, 또다시 백이 이렇게 두는 수가 흑 입장에선 조금 더 까다로울 수가 있는데요. 여기서 잘 보셔야 돼요. 사실 이런 수순이 지금 흑 입장에서는 정답이 잘 안 보이는 그러한 수순이긴 한데요. 뭐 이곳을 먹여친다거나 이런 데를 두는 건 다 안 되고요. 가만히 일선을 연결하는 수가 너무 좋은 수가 돼요. 이곳을 박치기 하면 먹여치는 순간 자충이, 여기가 백이 자충이 되어 연결할 수가 없죠. 먹어야 되는데 지금처럼 두게 되면 백을 깔끔하게 잡을 수가 있고요. 그렇다고 지금 여기서 이렇게 꽉 있는 건 단수당하는 순간 잡히지 않습니까? 그래서 흑이 백을 모두 잡을 수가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백도 여기서는 이곳으로 두는 수보다 조금 더 까다로운 그런 응수가 있는데요. 바로 이곳을 막아가는 수가 있습니다. 자, 이곳을 막게 되면 흑이 당황하시지 마시고요. 가만히 궁도를 줄여가는 젖힘이 좋아요. 그러면 연결했다가는 역시나 이곳을 붙인 다음에 두는 수순으로 백이 잡히게 되고요. 자, 그렇기 때문에 백도 지금은 이렇게 호구 치는 수가 조금 더 까다로운 수가 되는데요. 자, 여기서 흑이 잘 두셔야 됩니다. 요도를 아주 쉽게 잡는 방법이 있어요. 마치 이런 곳이 급소처럼 보이기는 하지만 지금처럼 두게 되면 이곳은 백이 살게 됩니다. 자, 그래서 지금은 어떻게 둬야 되냐면요. 이런 형태에서는 궁도를 줄이는 게 중요해요. 다시 한번 일선을 젖혀가는 수가 좋습니다. 그리고 백이 막아야 되지 않습니까? 여기서 여러분 이 정도면 이제 급소가 보이시죠? 어딥니까? 바로 1A 이곳이 좋은 수가 돼요. 치받았을 때 어떻게 둬야 되죠, 여러분? 가만히 뒷수 연결하는 수가 좋고요. 백이 연결하면 먹여치기를 이용해서 이것은 백을 모두 잡을 수 있어 흑이 성공이 됩니다. 자, 그렇다면 여기서 백이 지금처럼 이렇게 웅크리는 수는 어떻게 둬야 되죠? 다시 한번 가만히 뒷수 연결하는 수, 여기 연결하는 수를 꼭 기억하셔야 돼요. 이으면 지금처럼 두어서 역시나 백을 모두 잡을 수 있어 흑이 성공이 됩니다. 자, 이번 영상의 정답, 사실 실전이라면 정말 찾기 어려운 그러한 곳이 정답이었는데요. 바로 이 선을 내려 빠지는 수가 좋고요. 이곳으로 이렇게 날일자로 두면 젖히고 이렇게 호구를 치면 1A 자리 급소 치중, 이곳을 두면 가만히 연결하는 거고요. 마찬가지로 이렇게 두더라도 뒷수를 연결한 다음에 먹여치기 수순으로 백을 모두 잡을 수 있다라고 제가 알려드렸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번에 다시 한번 이곳으로 막으면 어떻게 둬야 되죠? 약점 있는 쪽 일선 젖혀 가셔야 되고요. 호구 치면 또다시 일선 젖히고 막았을 때 치중 간 다음에 이곳이나 또 이곳을 둘 때 가만히 뒷수를 연결하면 백을 아주 깔끔하게 잡을 수 있다라는 점 여러분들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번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